네 개 동 총 사백구십팔 세대로 구성된 금광동 삼익 아파트 전경입니다. 복도식 구조에 자주식 지상부로 주차 공간과 무엇보다 팔 호선 역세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앞뒤로 개방감이 좋으며 특히나 백삼 동은 산성대로 십 차선 도로 앞으로 뻥뷰의 확 트인 뷰를 보이고 있습니다. 본 매물은 중층 이상의 고층의 근본의 수리를 마친 상태입니다. 부동산 불황에도 가장 안정적이다는 역세권의 소형 아파트입니다. 공가 상태에서 현관 부치 수납 공간과 주방 싱크대 교체 완료. 방 두 개 욕실 일, 주방 겸 거실과 제법 넓은 베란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작은 방 내부이며 샤시 교체 분양 평수 십사 평의 전용 십 평입니다. 깔끔하게 마무리된 내외부 샤시 상태. 작은 방과 안방 사이의 가운데 욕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욕실도 기존에 한번 수리를 했던 상태입니다. 욕실 내부의 전반적인 상태 준수합니다. 욕실문에서 바로 우측으로 안방 중문 통하여 안방 내부는 제법 넉넉한 공간이며 내외부 샤시 모두 교체하여 깔끔한 마감. 안방에서 베란다 중문을 통하여 바로 연결되어 있으며 베란다 앞으로 산성대로 뻥뷰의 남한산성역과 길 건너 단대동 푸르지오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서비스 공간인 베란다가 제법 넓어서 세탁실 공간으로도 활용할 수 있으며 안쪽으로 매립된 공간으로 보일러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베란다 안쪽으로 수도시설과 배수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상하수도 시설이 안쪽에 배치되어 세탁기가 배치될 수 있으며 천장에 건조대고 설치되어 있습니다. 베란다 창문과 현관 출입구가 일자로 개방되어 양문 개방 시 통풍이 정말 잘 되고 시원시원합니다.